이천이십오 년 유월 둘째 주 청담르엘 신축 공사 현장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부분의 외관 골조와 마감 공사가 구십 퍼센트 이상 완료된 모습입니다. 고층부까지 외벽 유리 커튼월 및 고급 외장재 시공이 마무리 단계에 있으며 하부 커뮤니티 시설과 조경 공간은 마감 작업과 구조물 설치가 진행 중입니다. 초고층 타워동의 경우 이미 외벽 커튼월 마감이 완전하게 올라간 상태고 고급스러운 세로 라인의 유리 외장으로 청담동의 랜드마크다운 위용을 뽐내고 있습니다. 청담르엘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파노라마 한강 조망권을 극대화하기 위한 대형 창호 설계와 고급 커튼월 시공인데요. 현장에서도 알 수 있듯이 세대마다 넓은 창면적과 블루톤 로이 복층 유리가 적용되어 주 야간 조망과 단열, 소음 차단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현재 단지 출입구와 커뮤니티 시설 공사도 병행 중입니다. 조경 식재와 차량 진출입구 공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오렌지색 굴삭기를 통해 조경석과 수목 식재 작업도 병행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청담르엘은 현재 마감 공사 및 커뮤니티 공사를 끝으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입주를 목표로 순조롭게 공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곧 한강을 품은 고급 주거 공간으로 탄생할 청담르엘의 모든 것, 청담르엘 전문부동산 황금부동산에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